12회 예상 줄거리. 햇살이 부드럽게 내리쬐는 아침, 지안은 창밖을 바라보며 긴 한숨을 내쉬었다. 오늘은 그녀에게 있어 중요한 날이었다. 오랜 시간 미뤄왔던 수술과 치료, 그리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날. 그녀의 손을 꼭 잡은 정석은 말없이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따뜻하게 미소 지었다. 오늘 긴장되겠지? 정석이 부드럽게 물었다. 응, 조금. 하지만 내가 옆에 있으니까 조금 안심돼. 지안이 작은 목소리로 답했다. 걱정 마. 오늘 모든 게 잘 될 거야. 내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내가 다 알고 있으니까. 그 순간 효리가 달려와 엄마의 어깨를 붙잡았다. 엄마, 오늘은 내가 꼭 지켜볼 거야. 혼자가 아니니까 무서워하지 마. 지안은 딸의 눈빛을 바라보며 살짝 웃음을 지었다. 효리야, 고마워. 내가 있어서 난 참 든든하다. 병원으로 향하는 차 안, 정석은 평소보다 조금 더 긴장한 듯 운전을 이어갔다. 오늘 끝나고 우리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갈래? 내가 사줄게. 지안이 웃으며 말했다. 좋아. 근데 약속 지켜야 돼. 오늘 무사히 끝나면 바로. 그럼 오늘 무사히 끝나는 걸로 미리 합의한 거지? 병원 도착 후 지안은 수술 전 마지막 검사를 받았다. 정석과 효리, 정문희까지 함께 대기실에서 기다리며 서로의 손을 잡고 있었다. 걱정 마, 다들. 지안 씨는 강하니까. 정문희가 격려했다. 응, 알아요. 다들 있어주니까 정말 힘이 나요. 지안이 고개를 끄덕였다. 수술실 문이 열리고 의료진이 지안을 안내하며 준비를 시작했다. 정석은 지안의 손을 꼭 잡고 속삭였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지켜줄게. 눈만 감고 있으면 돼. 수술이 시작되고 지안의 심장은 요동쳤다. 정석은 숨을 죽이며 모니터 속 수치와 의료진의 움직임을 바라보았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다. 수술 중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고 의료진은 긴급 조치를 취해야 했다. 정석은 마음이 조여오면서도 침착하게 상황을 지켜보며 속으로 지안을 격려했다. 괜찮아, 지안아, 넌 이겨낼 수 있어. 넌 강하니까. 그 사이 효리와 정문희, 정석은 수술실 밖에서 초조하게 기다렸다. 효리는 손톱을 깨물며 눈물을 글썽였다. 엄마, 제발 무사히. 정문희는 효리의 어깨를 부드럽게 토닥이며 속삭였다. 걱정하지 마, 지안 씨는 강한 사람이야. 믿어야지. 긴 시간이 흐르고 의료진이 한 명씩 나와 결과를 전했다. 환자 상태 안정적입니다.
큰 문제 없어요. 이제 회복실로 이동합니다. 정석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지안이 휠체어에 실려 나오는 순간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지안 정말 잘했어. 이제 다 끝났어. 지안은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정석, 나 정말 무서웠는데 네가 있어서 살아 돌아왔어. 정석은 그녀를 꼭 안으며 말했다. 두려웠겠지만 넌 강했어. 내 첫사랑이자 현재 사랑 끝까지 지켜낼 거야. 회복실에서 지안은 천천히 눈을 뜨고 효리에게 다정히 말했다. 효리야, 이제 괜찮아. 걱정 마. 효리는 엄마를 껴안으며 눈물을 흘렸다. 엄마, 정말 사랑해. 정석은 미소를 지으며 옆에서 말했다. 나도 여기 있어. 우리 함께니까. 며칠 후 지안은 회복 중에도 평온한 시간을 보내며 정석과 함께 소소한 산책을 했다. 두 사람은 자연스레 손을 맞잡고 바닷가를 걷고 작은 카페에서 함께 차를 마시며 웃음을 나눴다. 그 사이 이여정은 정석과 지안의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내 마음은 여기까지 이제 그들을 방해하지 않을 거야. 정석과 지안은 회복 후 첫 외출로 자전거를 타며 바닷바람을 맞았다. 두 사람의 손이 자연스럽게 맞닿고 서로를 바라보며 웃음이 흘렀다. 정석, 이렇게 평범하게 함께 있는 게 행복할 줄 몰랐어. 나도 그래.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자. 서로 지켜주자. 효리도 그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다. 그리고 정석이 장난스럽게 말했다. 오늘은 우리 세 사람 바다 정복의 날이다. 준비됐지? 준비됐어. 넘어지면 책임져야 한다. 지안이 웃으며 말했다. 당연하지. 하지만 넘어지면 같이 웃자. 바닷바람과 파도, 세 사람의 웃음소리가 뒤섞이며 장면은 평화롭고 행복하게 마무리되었다. 지안의 내레이션이 흐른다. 처음 느낀 사랑도 다시 느낀 사랑도 결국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왔어. 이제 누구도 우리를 흔들 수 없어. 정석의 내레이션이 이어졌다. 지안과 함께라면 어떤 폭풍도 두렵지 않아. 우리에게 필요한 건 서로의 손뿐, 그게 전부야. 며칠 후 지안은 회복 후 병원을 나와 집으로 돌아왔다. 정석은 그녀의 곁을 지키며 작은 소소한 집 정리를 돕고 있었다. 효리는 방에서 장난감과 책을 정리하며 엄마와 정석을 살짝 훔쳐보곤 속으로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엄마, 오늘은 우리끼리 영화 볼래? 효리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다. 좋아. 그럼 우리 거실에서 작은 영화관 만들자. 지안이 웃으며 말했다. 정석은 두 사람을 바라보며 속으로 생각했다. 이 평화로운 순간이 앞으로도 계속되길. 그때 집 초인종이 울렸다. 문을 열자 이여정이 서 있었다.
그녀는 긴장된 얼굴로 말했다. 정석 씨, 지안 씨 잠깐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정석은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였다. 물론이야. 들어와. 거실에서 세 사람은 마주 앉았다. 이여정은 한참을 숨을 고른 뒤 조심스럽게 말했다. 정석 씨, 그리고 지안 씨, 제가 방해했던 과거는 잊어주세요. 오늘부터는 그저 친구로, 동료로, 혹은 필요할 때 서로 의지하는 사람으로 남고 싶어요. 지안은 눈빛을 부드럽게 하고 고개를 끄덕였다. 응, 이여정 씨. 이제 우리 모두 각자의 길을 가면서 서로 응원하자. 정석은 웃으며 덧붙였다. 맞아요. 과거는 과거일 뿐, 앞으로 중요한 건 우리 모두 행복하게 사는 것뿐이니까. 이여정은 눈가가 촉촉해지면서도 씩씩하게 미소 지었다. 감사합니다. 이제 진심으로 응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순간 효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이여정에게 달려갔다. 우리 엄마랑 정석 오빠 행복하게 해주세요. 이여정은 놀란 표정으로 웃으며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래, 약속할게. 너도 행복하게 잘 지내야 해. 그날 저녁 정석과 지안은 바닷가를 산책하며 지난날의 기억과 앞으로의 계획을 이야기했다. 정석, 이제 우리 정말로 시작이야. 다시는 망설이지 말자. 지안이 말했다. 응, 우리 서로 믿고 나아가자. 내가 약속할게. 정석이 부드럽게 손을 잡았다. 그때 정석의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에는 김선영의 이름이 떴다. 정석이 수화기를 들자 김선영의 경쾌한 목소리가 들렸다. 정석 씨, 오늘 저녁 우리 집에서 작은 파티를 열 거예요. 다 같이 모여서 축하하자고요. 정석은 웃으며 답했다. 좋아요, 가겠습니다. 지안 씨도 같이 가죠? 지안은 행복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파티 당일 지안과 정석, 효리, 김선영, 정문희, 그리고 몇몇 동네 사람들이 모였다. 테이블 위에는 소박하지만 정성스러운 음식들이 놓였고 작은 화환과 꽃이 장식되어 있었다. 모두가 웃음과 축하의 말로 분위기를 한껏 살렸다. 지안 씨, 정석 씨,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합니다. 김선영이 큰 소리로 건배를 외쳤다. 축하해요. 모두가 화답했다. 효리는 엄마와 정석에게 장난스럽게 작은 꽃다발을 건넸다. 이 꽃은 우리 집 평화를 상징하는 거예요. 앞으로 항상 행복하게 지내세요. 지안은 웃으며 효리를 안아 올렸다. 그래, 효리야. 내가 있어서 우리 정말 행복하다. 그때 유보영과 이효리가 여행에서 돌아와 합류했다.
효리는 방금 여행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여주며 즐거운 분위기를 이어갔다. 엄마, 아빠랑 지안 씨 덕분에 여행 너무 즐거웠어요. 류보현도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엄마, 앞으로 우리 서로 이해하고 지켜주자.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 함께할게. 이 장면을 바라보던 지안과 정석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묘하게 웃음을 지었다. 두 사람은 이제 모든 갈등과 오해를 넘어 서로에게 온전히 마음을 열 수 있었다. 그날 밤 파티가 끝나고 지안과 정석은 조용히 바닷가로 향했다. 달빛 아래에서 두 사람은 손을 잡고 서 있었다. 정석, 우리 이제 진짜 시작이야. 두려움 없이 함께. 응, 지안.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함께하자. 그 순간 효리가 몰래 다가와 작은 쪽지를 건넸다. 엄마, 아빠, 이건 나중에 읽어봐요. 우리 가족의 약속이에요. 지안은 쪽지를 펼쳐 읽었다. 쪽지에는 항상 서로를 사랑하고 힘들 때 함께 이겨내자라는 글귀가 적혀 있었다. 지안은 눈시울이 붉어지며 정석을 바라보았다. 이제 진짜 우리 가족이 시작되는 거네. 정석은 고개를 끄덕이며 지안을 꼭 안았다. 맞아. 우리 함께라면 무엇도 두렵지 않아. 며칠 후 지안은 한 초롱의 납골당을 방문하며 과거와 화해하는 시간을 가졌다. 초롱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 돌아왔어. 이제 걱정하지 마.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게 살 거야. 집으로 돌아온 지안과 정석, 효리는 평화로운 저녁을 맞이했다. 저녁 식탁에는 정문이가 준비한 따뜻한 음식이 놓였고 모두가 함께 웃으며 대화를 나누었다. 그때 집 초인종이 울렸다. 지안이 문을 열자 이여정이 서 있었다. 이번엔 긴장한 표정이 아닌 편안한 미소로 말했다. 지안 씨, 정석 씨 모두 행복해 보여서 기분이 좋아요. 오늘 밤은 그냥 축하만 하고 갈게요. 지안은 웃으며 답했다. 응, 이제 우리 모두 행복하게 지내자. 정석은 손을 꼭 잡으며 속삭였다. 이제 정말 끝이야. 앞으로는 우리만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자. 지안은 행복한 눈빛으로 답했다. 응, 우리 함께. 카메라는 세 사람을 따라 햇살과 바닷바람 속을 걷는 모습을 넓게 잡으며 서서히 멀어졌다. 바다와 하늘, 그리고 세 사람의 웃음소리가 어우러져 마지막 장면을 완성했다. 지안의 내레이션이 흐른다. 처음 사랑도 다시 사랑도 결국 우리를 지금 이 자리로 데려왔어. 두려움 없이 서로를 믿고 앞으로 펼쳐질 모든 순간을 함께할 거야. 정석의 내레이션이 이어졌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오직 서로의 손뿐. 그것만으로 충분하다. 모든 갈등이 해소되고 각자의 마음속 상처도 조금씩 아물며 이제 세 사람은 서로의 삶을 응원하며 새 출발을 시작했다. 사랑과 이해, 가족과 친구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이야기는 아름다운 마무리를 맞는다.